어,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채플에 초대를 해주셔서 어, 감사하고 또 어, 여러분들과 함께 자리할 수 있어서 어, 기쁩니다. 특히 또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을 오랜만에 뵙게 돼서 더욱 기쁜 것 같습니다. 한 오 개월 전에 <clears throat> 내과의 김자경 교수가 어, 강남 세브란스에 오셔서 저보고 채플에 초대한다고 그래서 그냥 얼떨결에 수락을 했습니다. 큰 실수죠. 그러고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가 지난달쯤부터는 이제 한 달쯤 남, 남으니까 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되나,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걱정이 슬슬 됐습니다. 예, 뭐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위암 연, 위암 건강 강좌를 가서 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래서 생각한 것이 누구든지 어, 살아온 날들을 한번 되돌아보면 어, 희로애락의 사건과 에피소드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오랫동안 기억이 남는 것은 좋고 기쁘고 즐거웠던 일들보다는 어렵고 힘들었던 일, 슬펐던 일, 혹은 내가 감추고 싶었던 실수했던 일들, 이런 일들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겪었던 일들 중에 그런 일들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일들이, 그러한 그 제가 극복했던 것들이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혹시라도 비슷한 경험을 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용인세브란스 병원하고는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제가 군의관 생활 삼 년을 마치고 이제 전문의 마치고 군의관 생활하고 그리고 어, 신촌 세브란스에서 펠로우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펠로우를 하게 되니까 삼 년 동안 군대에서 잘 놀다가 펠로우를 하려니까 뭐 병원의 사람들도 좀 바뀌고 시스템도 바뀌고 또, 어, 아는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삼 개월쯤 지난 팔월 초쯤에 저희 과장님이시고 이제 주임 교수님이 저를 잠깐 부르시더니 용인세브란스의 원장으로 계신 외과의 심호식 원장님께서 미국 연수를 일 년 가시게 됐다. 그러니 자네가 가서 한 육 개월 외과를 맡아서 외과를 많이 발전시키고 와라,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상당히 당혹스럽고 또 걱정도 많이 됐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섭섭하기도 하고, 그 이유는 이제 어, 신촌에 와서 이제 선생님들, 좋은 선생님들 밑에서 공부도 좀 열심히 하고 많이 배워야 될 텐데 한 삼 개월 만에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내가 아는 것도 없고 또 가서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어, 거기 가서 외과를 맡으라고 그러니 어, 좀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과의 방침이고 또, 어, 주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니까 따라야 되겠죠. 그래서 구월 일일부로 이제, 어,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용인에, 어, 그 병원이 여-, 지금 여기가 아니고 역북동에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가보니까 병원이 삼십 베드 병원인데 앞에는 뭐 밭이 있고 뭐 뒤에는 뭐 미-, 민둥산 같은 산도 있고 그런, 어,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 뭐 잘 아시겠지만 그 당시 용인 세브란스는 광주 세브란스와 지금 예전에 영동 세브란스 같은 그 세 개의 병원이 서독 차관, 독일 차관으로 지어진 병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강남 세브란스가 지어지면서 어, 의료 취약지구에 병원을 이제 짓는다고 그래서 광주와 용인에 삼십 베드 병원이 생긴 거죠. 와서 한 일, 이 주 보니까 그 당시에 용인 세브란스 병원은 내외산소 네 개의 과가 있었고 거기에 각 과장님들이 이제 한 분씩 계셨고, 그리고 어, 삼십 베드 병원을 운영하려니까 응급실이 있었고, 그걸 운영하려니까 인턴과 가정의학과 일 년차가 파견을 나와 있는 그런 병원이었습니다. 그 과장님들은 전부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시니까 거의 응급실로 온다든지 또 이제 아무래도 입원을 시키는 환자들은 중환자를 별로 입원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응급실로 온 환자들은 전부 다른 병원으로 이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원에 있는 빈센트 병원 혹은 뭐 강남 세브란스 혹은 뭐 서울에 있는 병원들, 이런 병원으로 이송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 나이가 서른두 살입니다. 그, 어, 혈기왕성하고 의욕이 넘치는 그 청년 외과 의사한테 그런 병원이라고 하는 건 납득이 되지는 않습니다. 또 연세대학교 출신의 세브란스 병원 외과에서 트레이닝 받았다고 하는 그 자긍심이 엄청났던 저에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생각이 했냐면 육 개월간 내가 이 병원을 외과의 <clears throat> 응급실로 오는 환자는 하나도 내 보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제가 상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간 게 아마 대여섯 차례 정도 갔습니다. 제가 그러고 있으니 인턴과 가정의학의 이, 이 친구들은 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저녁도 사주고 가끔 맥주도 같이 먹고, 또 같이 과장으로 있었던 그 원래 김경희 선생이 이제 거기에 과장으로 있었는데 출산휴가 때문에 김형중, 강남 세브란스 병원장 했던 김형중 선생이 잠깐 한 삼 개월 정도 나와 있었고, 산부인과 이제 한상원 선생이라고 원주 출신인데, 아, 원, 원주에 그 원래 이제, 어, 나중에 가서 교수가 된 분인데 한상원 교수가 이제 있었고, 또, 어, 소아과에는 손영모 선생님이 이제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고 있으니까 저보다 후배인 손영모 선생은 저보다 일 년 위고, 어, 서, 어, 후배인 이제 한상원이나 김형중 선생도 얼떨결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또 같이 병원에 상주하고, 그래서, 어, 처음에 뭐 한, 한두 달 지나니까 거의 수술이라고는 거의 없었던 병원인데 제너럴 마취로고 열 케이스, 열다섯 케이스 있었습니다. 그 점점 늘어서 제가 이제 떠날 때쯤 된 오, 육 개월 지날 때는 스물다섯 개 전신 마취로고, 그래서 뭐 cholecystectomy, 다시 말해서 담낭절제술, 뭐 위천공된 위절제술, 대장 절제술, 뭐 물론 뭐 hernia나, 어, hemorrhoid 같은 수술은 뭐 비일비재로 많이 했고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또 특히 기억나는 것은 그때 이제 광주하고 용인 세브란스가 생긴 지가 동일하게 생겨서 매년 가을이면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여자들, 여, 여성분들은 이제 피구를 하고 남자들은 배구를 했는데 삼 년 연속 진 거예요. 그래서 직원들이 뭐 체육대회 해도 뭐 시큰둥해 뭐 또 질 텐데, 그, 그, 그래서 아유, 한번 우리 좀 연습을 해서 한번 하자고. 그래서, 어, 한상원 선생 뭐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했는데 이겼어요. 그랬더니 이, 이 구성원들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고, 어, 병원에 대한 충성심이 아마 더 늘어나는 것 같고 하나 똘똘 뭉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그걸 지나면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아, 전 올바른 가치, 좋은 가치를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도와주고 성과가 나는구나 라는 느낌, 그런 그 제가 그걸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버릇이 지금까지 돼서 제가 공휴일이건 뭐 명절이건 이런 날도 제가 서울에 있는 한은 제가 수술한 환자가 병, 병실에 있기 때문에 제가 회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용인 세브란스를 이제 그렇게 지나고 나서 제가 팔십칠 년에 전임 강사 발령을 받으면서 신촌에 들어왔고, 들어와서 한 이 년 정도 있으니까, 어, 어, 제 위에 교수분들이 많은데 그때 네 사람이 돌아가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온콜 스텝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어떻게 그 일이 그렇게 되는지 저보다 삼 년 선배가 있고 오 년 선배가 있었는데 두 분이 동시에 미국에 연수를 가게 됐어요. 한 분은 이 년을 가고 한 분은 일 년을 가게 돼서 결국 저하고 저보다 칠 년 되는, 칠 년 위에 선생님하고 둘이 응급실을 커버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 걸러 응급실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한 일 년 동안을. 근데 저보다 위에 선배님은 칠 년 선배님은 댁이 청담동이고 저는 목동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이 한 두 달 이렇게 해보시더니 너무 힘드신 거예요. 밤에 나와서 일하시고 뭐 그러니까 수술하고 하는 게. 그러더니 저한테 아, 닥터 저 뭐 응급실 조금 이번 주에 좀 커버해줘. 그것이 결국 한 십 개월 됐습니다. 그래서 십 개월 동안은 매일 제가 커버한 거예요. 그러니 뭐 정말 험한 환자들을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 뭐 우리 지금은 내시경으로 다 치료하고 하지만 식도정맥류 출혈이 돼가지고 피를 토하는 환자들, 뭐 교통사고 된 환자, 칼에 찔린 환자, 또 뭐 어디 염증이 생겨서 패혈증이 돼가지고 하는 환자들, 뭐 병실뿐만 아니고 병실에서도 이제 밤에 어, 응급이 되면은 이제 저한테 연락 오고, 그래서 뭐 밤낮 정말 어, 어, 바쁘게 움직였죠. 그래서 그 당시에 아마 어, 입원 환자가 삼사십 명씩 되고 그랬었습니다. 외과 환자가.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런 험한 환자 수술을 하고 한 것이 결국은 다 실력이 되고 하나하나 어, 쌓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어려운 환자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그 정도의 환자들은 쉽게 넘어가는 거예요. 쉽게 치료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것이 항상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나에게 주어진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제 구십일 년부터 구십삼 년까지 이제 미국 연수를 다녀왔고, 다녀와서 이제 주로 위암을 이제 전문으로 하게 됐습니다. 어, 뭐 수술도 많이 했지만 또 학회에 가서도 일들을 이제 중책도 많이 맡고 하다 보니까 어, 뭐 이제 많이 그 성장을 한 거죠. 그리고 학회에 나가서 이제 학회에 가서 뭐 새로운 수술법이라든지 뭐 이런 치료 뭐 이런 거에 대한 걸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외국의 사람들한테 많이 어필이 돼서 어, 우리 위암을 전공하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랬습니다. 이천 년 이전까지는 일본에 갔다 오지 않으면 명함을 못 내미는 거예요. 어, 왜냐면 어, 거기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위암 연구회가 생겨서 일본은 아주 뭐 상당히 발전한, 뭐 지금도 물론 뭐 위암 그러면 이제는 뭐 한국, 일본 이렇지만 그 당시에는 뭐 일본은 저 앞서가는 나라고 한국은 뭐 후진국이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위암 관련돼서. 그래서 외과건 혹은 뭐 소화기 내시경 하는 분들이건 또 병리학이든 뭐 이런 분들이 위암을 전공한다 그러면 일본에 가서 일 년 혹은 이 년 뭐 이렇게들 가서 연수를 하고 올 때였습니다. 그런데 전 이천 년 이후, 그래서 한 이천 년 음, 되자마자 이제, 어, 저한테 처음으로 이제 중국에서, 어, 여-, 어, 펠로우가 와서 이 년 이제 일을 하고 뭐 이제 장시, 장기간 한 사람들이 몰려오더니 이천오 년, 육 년부터는 일본 사람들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천 년 이후에 한국에서 일본에 연수 간 사람은 없습니다. 어, 일본에서 한국에 연수 왔다. 어, 그렇게 이제, 어, 외과, 어, 생활을 또 위암에서, 어, 재밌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또 특히 이천 년부터는 어, 연세 위암 연수강좌, 위암 심포지움은 아주 바뀌었고 거의 국제 심포지움은 바뀌었지만 이천 년부터 단일 기관에서 위암으로 그런 연수강좌를 한 거는 최초입니다. 또 그게 아주 인기가 좋았던 거는 국내뿐만 아니고 국외에서도 이제 많이 나중에 참석을 했는데 live surgery를 제가 한 거예요, 거기서. 예, 그래서 최초의 위암 live surgery를 우리 이제 어, 수술방에서 하고 그것을 강당하고 연결해 가지고 이제 청중들이 그걸 듣고 뭐 질문도 할 수 있게끔 이제 그런 것들 첫 경험을 하고 이제 제가 전기소작기라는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수술을 하는 것이 그 사람들한테는 뭐 쇼킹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에, 시술도. 그래서 제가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까지는 저희가 한 이십 회 정도 했습니다. 어떤 때는 한 해 두 번씩 하고. 이제 그렇게 잘만 되는 게 아니고 어, 제가 이천십이 년에도 이제 그 위암 연수 강좌를 했는데 그 이제 팔월 말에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이제 구월부터는 학회가 생기 이제 많이 하기 때문에 팔월 말에 이제 심포지움을 했는데 그때도 live surgery가 있었어요. 근데 그 이천십이 년 팔월 말에 그 연, 어, live surgery 하는 심포지움 한 이, 삼 일 전부터 팔이 감각이 좀 떨어졌어요. 예, 예, 감각이 좀 떨어지고 이게, 저, 예, 한 조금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게 뭐 저녁에 어, 집에서 티비를 보고 이러다가 소파에서 그냥 누워서 잤는데 그게 내가 잘못 자서 그런가 혹은 뭐 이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연, 그 심포지움 하는데 live surgery를 성공적으로 잘, 잘 마쳤습니다. 그러고 나서 증상이 조금 더 감각이 더 나빠지는 거예요, 오른쪽 손이. 그래서 신경외과를 가서 했, 얘기를 하니까 엠알아이랑 뭐 검사를 하더니 어, 경추 오 번, 육 번에 디스크가 있고 뭐 이 신경이 나오는 그, 어, 뼈의 그 foramen 구멍이죠. 그쪽이 좀 좁아진 것 같다. 그래서 눌려서 그런 것 같다. 그러니까 일을 하지 말고 좀 쉬고, 어, 물리치료를 좀 받아라. 이제 이러는데 어, 제가 그렇게 할 수가 사실 없었어요. 왜냐하면 일주일이면은 열두 명, 열세 명의 위암 환자 수술을 했었고 그 입원 환자가 뭐 삼, 사십 명 되고 뭐 외래도 많이 밀고 외래 수술이 한 이, 삼 개월이 밀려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그냥 좋아지겠죠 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한 일주, 이주 지나니까 어 이제 이건 어 운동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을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미세한 거는 뭐 할 수 없고 어, 이 겁이 덜컥 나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환자들 뭐 밀려 있는 환자 생각해서 어 제가 신경외과 그 교수한테 얘기했습니다. 수술을 해달라, 내가 수술. 그 어떤 생각이면 수술하면 빨리 그냥 끝내고 그리고 이제 또 일을 하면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언제 날짜를 잡았냐면 그때 추석 연휴가 구월 중순에 있는데 추석 연휴 시작하기 금요일 날 수술한 거예요.
수술 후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수술은 직후에는 한 이, 삼 일 지난 다음부터 오른쪽 견갑골 이 뒤쪽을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아요. 그냥 스물네 시간을. 근데 추석 연휴라 그 주치의한테 연락했더니 주치의는 가족들하고 제주도에 이제 휴가를 간 거예요. 일주일간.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했더니 그럼 전공의한테 얘기해가지고 안 아프게 해준다고 그러는데 먹는 진통제 먹고 데메롤 아마 일, 하루에 한 열, 열 번은 맞았을 겁니다. 열 번을. 근데도 안 돼요. 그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제가 그 통증 치료실에 가가지고 그 마취통증 교수한테 이거 나 어떻게 해달라. 그래서 pain block 했어요. 그리고 좀 나아졌어요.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후유증이 많이 남았습니다. 저는 뭐 주치의는 최선을 다했겠지만, 아, 소위 thenar muscle이라고 그러죠. 이 검지하고 엄지 사이 지금도 쏙 들어갔습니다. 지금도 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게 쏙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삼두근 위축이, 근육이 위축이 왔고, 그 다음에 대흉근, 오른쪽 대흉근 위축이 와가지고 제가 이런 벽을 밀 수가 없어요. 힘이 안 들어가요, 전혀. 땡기는 건 돼요. 그래가지고 그게 한 뭐 이, 삼 년, 삼, 사 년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를 제가 주치의한테도 얘기 안 해서 아마 그 주치의도 아마 모르, 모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치의도 최선을 다했을 텐데 뭐 그런 일이 생겼는데 저도 뭐 수술하고 뭐 하면 합병증이라고 하는 게 뭐 생기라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얘기해봐야 지나간 일을 뭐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그때 감사한 거는 제가 어떻게 어 그 보비라는 걸 사용을 해서 어 하다 보니까 어 칼이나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아서 수술이니 뭐니 하는 건 쉽게 했습니다. 왼쪽 손이 제가 이 forcep을 가지고 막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중요한데 다행히 오른쪽 손은 보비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또 이 후두암이 와서 어, 후두암 이 기로 진단을 받아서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때 벌써 한 오 년 전, 발병하기 한 오 년 전부터 그런 증상이 있었지만 그냥 어떻게 보면 무시하고 또 이비인후과에 가서 몇 번 진료 오니까 또 뭐 괜찮은 것 같다고 그래서 무심하게 넘어가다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도 전혀 쉬지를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이제 제가 연세암병원이 이천십사 년 오월에 개원을 했는데 개원한 지 칠 개월밖에 되지 않는 병원인데 그때 환자가 생각만큼 늘질 않아가지고 이제 뭐, 어, 상당히 스트레스도 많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때, 어, 결국 방사선 치료를 제가 칠 주간을 받아서 지금 여기도 아직도 새카만데 한 오 주쯤 지나니까 피부도 헐고 안에 식도도 다 헐었습니다. 그래서 먹지도 못하고, 근데도 그냥 꾸역꾸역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외래 진료 볼 때 우리 간호사가 내가 이러고 말을 잘 못하니까 뭐 내가 이렇게 표정을 지으면 이 사람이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번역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수술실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았던 거예요. 그냥 말을 안 해도 되니까 수술실에 들어가면. 그래서 그렇게 지냈는데 저는 이, 어, 지금 이제 한 십 년 됐죠. 지금도 그러나 검사 받으러 가고 그러면 항상 긴장이 되고 어, 무슨 말을 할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그, 어, 그때 생각은 암을 암으로 일생 치료한다고 하고 하던 사람이 내가 암 환자가 되고, 어, 그러고 나니까 그 또 특히 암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그 심정, 그때는 나의 살아온 거에 대한 후회, 내 자신에 대한 분노, 뭐 별 그 생각이 다 들죠. 그리고 또 가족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앞으로의 걱정, 뭐 이런 것들은 의사라고 해서 다른 감정이 생기지 않는구나. 결국은 의사일 때는 환자한테 어, 합리적으로 뭐 생각을 대처를 해라, 뭐 이성적으로 해라 이러는데 내가 실제 암 환자가 되니까 똑같습니다. 불안하고, 그리고 치료를 하고 나서도 몇 년간은 어, 감정이 다운되고 자신감이 없고, 또 특히 이제 목소리 내는 거니까 목소리가 몇 년간 좋지 않으니까 수술하고 나 시술해도 그러니까 사람들 자꾸 만나기 싫고 그런 게 상당히 오래 지나는 걸 내가 느꼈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전강사를 시작을 해서 외과 전공에서 삼십육 년간 어, 위암 수술을 한 지금까지 한 만 천오백 개 했습니다. 아마 세계적으로 전무후무한 어, 그런 시술, 수술이죠. 근데 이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위에서는 저를 성공한 외과 의사라고 얘기도 합니다. 어, 한편으로 제가 성과를 뭐 낸 것도 있죠. 근데 이것은 내 자신이 한 게 아니고 정말 나와 같이 일을 했던 동료들, 선후배들, 또 전공의들, 또 그 힘든 와중에서 정말 날 도와줬던 간호사분들이 없었다면 이 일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또 정말 하느님의 기관인 연세에서 제가 교육을 받고 또 병원에서 진료를 하고 연구하고 교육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능력보다는 훨씬 더 크게, 훨씬 더 높게 주위에서 저를 평가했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또 놓칠 수 없는 거는 저희 어머니께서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는데 어 제가 외과 전공의가 된 뒤부터는 새벽 기도의 제목이 아들이 아들 손에 함께 하셔서 실수하지 않고 환자들, 많은 환자를 치료하게 해주시고 뒤에 꼭 붙는 게 우리나라 제일 외과 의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우리 어머니 기도였습니다. 아마 그 기도가 있었기에 지금 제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 연세의료원을 상징하는 짧은 단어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The first and the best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의료기관으로서 우리나라 최고의 또 의료기관이다 라는 겁니다. 제가 환자로 지내다 보니까 저는 The first and the best가 조금 어떤 the first가 되어야 되냐고 생각하냐면 환자가 먼저, 환자가 최우선인 병원, 우리를 선택한 환자의 결정이 the best인 병원, 이런 병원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부디 용인세브란스 병원이 환자가 최우선인, 환자의 결정이 the best가 되는 그런 병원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